소나무를 껍질 벗기고 다듬어서 이렇게 지금 기둥을 만들고 있습니다. 기둥을 이렇게 이제 여기는 중심이 잡혔죠? 이렇게 수평 중심이 깨끗이 지금 껍질을 벗겨서요. 정돈한 다음에 이렇게 이제 십자로 수평을 맞춘 다음에 수평을 맞춘 다음에 이렇게 십자로 이렇게 수평기를 이용해서, 예, 수평기죠. 이게 수평이 딱 맞잖아요. 이렇게 여기도 수평이 맞고 이렇게 맞죠? 이렇게 맞았습니다. 위아래 다 맞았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십자도 다 맞고 수평 딱 맞죠? 이렇게 예. 이렇게 해서 지금 중심을 잡았어요. 중심축을 잡는 거죠. 그래서 이제 먹줄을 띄우는 거거든요. 이렇게 하면 이제 좌우 상하가 다 수평이에요. 어, 이 정도면은 이런 자가 이제 필요하죠. 이런 자가 이렇게 이런 게 이제 다 필요한 거죠. 이렇게. <laughs> 이렇게 딱 여기 이렇게 이제 잴 때 필요하거든요. 이렇게 잴 때 딱 걸쳐지잖아요. 이렇게 다 이렇게. 그리고 또 이제 움직이게 돼 있고 좌우로 다 움직이는 거지. 그럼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먹줄을 꺼요. 한번 꺼 볼까요? 음, 이 정도면은, 음, 십육, 십, 십칠, 십, 십, 십칠 나와서 십칠, 십칠, 십칠이면은 적당합니다. 이제 좀 이렇게 기둥감으로서는 적당하죠. 큰 집은 이제 이십오, 이십육 이렇게 돼야 되고, 이거보다 이제 배로 커야 돼요. 이렇게 조그만 누마루라든가 조그만 집은 이제 삼 칸 집이나 두 칸 집은 이렇게. 이런 기둥은 이제 큰 기둥이죠, 이런 것은. 자, 해볼까요? 이쪽에도 이제, 음, 십자로 중심축을 잡았죠. 수평. 딱 이제 먹줄을 당길 겁니다. 음. 이쁘죠? 그러니까 위쪽이나 아래쪽이 다 같은 규격이에요. 음. 그래서 이제 여기도 쫙 이렇게 맞춰서 잘랐죠. 이렇게 잘, 맞춰서 잘라야 돼. 이렇게 차이가 나는 것은 딱 잘라서 직각으로, 좌우 상하가 다 직각입니다. 자, 목줄을 당겨 볼게요.
십자수에서 딱 놔두고, 으치, 이렇게. 으치. 선을 그었죠? 이렇게 해서 이제 당겨서, 자, <laughs> 이렇게 해서 튕겨! 됐습니다. 목줄이 그어졌어요. 자, 이렇게 이제 목줄을 튕겨 나가면요, 다 목줄이 이제 이렇게, 예, 목줄이 그어졌죠? 이렇게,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어, 사개를 틀면 됩니다. 이게 이제 사개를 트는 방법이거든요. 목줄을 그어서. 이제 톱으로 썹니다. 사개를 틀어요. 이렇게 십자를 내가지고 사개를 틉니다. 이쪽 연필선 안쪽으로 이렇게 이제 해나가는 거지.
이렇게 해서 이제 만들어 나가는 거예요. <laughs> 자, 이제 잘랐습니다. 소나무는 결이 부드럽고요. 또 단단하면서도 아주 부드럽죠. 이렇게 자, 잘라서 이제 홈을 파는 거지. 소리가 좋죠? <laughs> 이런 작업이 굉장히 재밌고 설레고 또 아주 기쁨이 있어요. 기쁨이. 나무가 말려가지고 아주 좋잖아요. 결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제 네 구탱이를 잘라 나가는 거 사개 튼다 그래. 사개. 꽤 좋죠? 오랜 세월 동안 전통으로 내려오는 숯불이 있고요. 얼마나 <laughs> 정말 단단하죠? 사개를 튼다.
이런 작업이 재밌어요. 굉장히 재밌죠. 아, 나온다. 좋죠? 뒤집어서 의자, 의자. <laughs> 금방 되죠? 끈은 수평으로 잡고요. 이렇게 이제 줄을 따라서 해나가는 거지. 그렇지. 끝났습니다. <laughs> 끝났습니다. 우와, 맞짱 냈다. <laughs> 좋죠? 깨끗하죠? 아. <laughs> 자, 드디어 완성. 이제 한쪽, 한쪽 했습니다. 한쪽 다 하고요. 이제 다 됐죠? 사개 틀었죠? 네 구탱이가 틀어졌다는 뜻이지. 소나무는 이렇게 인장력과 이 길이 방향으로도 굉장히 강해요. 잘 안 부러지죠? 또 오래가고 송진기 때문에, 송진기. 자, 됐죠? 어이자, 네 군데. <laughs> 이렇게 나무 망치를 해야 돼요. 그래야지 끄리 안 상하지.
이런 송진기가 있어서 좋죠? 이제 오늘로서 다섯 개째, 여섯 개, 여섯 개 해야 돼, 여섯 개. 하나 남았습니다. 이것도요, 손에 익어야 돼요. 손에 익지 않으면은 힘이 들지. 그러니까 내공이 생겨야 내공. 일 밀리미터 정도 여유가 있어야 되거든요. 깨끗합니다. 됐습니다.
사개 틀었습니다. 어이자, 자, 사개 틀었어요. 됐죠? 야, 잘했다. 일 밀리미터 오차를. 야. <laughs> 자, 이게 이제 사개 튼 겁니다. 이렇게. 예, 네 구탱이를 틀어서, 자, 기둥이 완성됐습니다. 이쁘죠? 딱 규격이 이렇게 여기에 이제 끼어 들어가는 거지. 아, 너무 좋아요. <laughs> 오늘도 이렇게 기둥 하나 했습니다. 자, 이제 오늘 일과 마무리입니다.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끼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끼는 거예요. 이렇게. <laughs> 이렇게 하면 이제 완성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이제 들어가서 딱 여기에 이제 보가 돼, 보. 들보, 기둥, 도리. 이걸 도리라고 하고 도리라고 하고요. 보, 들보, 기둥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지금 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이제 한옥의 사개를 트는 거죠. 좋죠? 예, 이렇게 이제 만드는 겁니다. 딱 몇 가닥인가 봐요. 예. 이쪽으로도 가고 이쪽으로 네 가닥이 들어가요. 네 가닥. 이게 이제 사개를 틀었다. 예, 이렇게 이쁘죠? 딱 맞았잖아요. <laughs> 이렇게 해서 이제 요놈이 이리 들어가는 거지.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이제 사개 트는 거 거의 이제 알아, 알으셨죠? 예. 요건 제가 이제 한옥 해체할 때 교육용으로 놔둔 교육용으로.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이제 이게 세우면은 기둥이 되는 거지. 이렇게 또 아주 어, 한옥의 기초, 한옥의 이제 이게 기본이죠. 정석이지. 한옥의 정석을 배웠습니다. 이게 이게 봐요. 화살촉. 화살촉이 다 맞물려 버리잖아요. 몇 개, 몇 가닥으로 빨리 맞물리는 거죠. 엄청나죠? 예. 멋있죠? 그러니까 좌우로 상하로 다 이게 딱 짜맞춰지는 거지. 예, 이게 이제 짜맞춘 집. 어, 못을 쓰지 않고 이렇게 이제 딱. 이게 우리의 어리며 문화유산인 거죠. 자, 오늘은 또 기둥 하나를 만들었습니다. 또 내일 한번 만들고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제 맛있는 또 다연을 한번 해볼까요? 아름다운 늦가을에 이렇게 이제 끌과 <laughs> 나무망치 가지고 이렇게, 예, 오늘도 재밌게 또 재밌죠? 여기 이제 안으로 쑥 들어가는 거예요. 예. 자, 그러니까 그 규격, 나무의 크기, 또 그 비틀림 이런 걸 다 고려해야 돼요. 예. 자, 다연을 하겠습니다. 하, 아름다운 지금, 예. 아, 오늘 또 이렇게 이제 기둥감 주로 지금 이제 해가 지고 있어요. 단풍이 들고 오늘은, 오늘은 이제 찌를 내일 심어야지, 내일. <laughs> 내일 심겠습니다. 생명의, 오늘 생명의 날인데 내일 심겠죠. 자, 보세요. 여기 차씨를 주웠거든요. 오늘 아침에 주운 거예요. 네, 저번에 준 거 섞어서 한, 한 오백 개 심겠습니다. 이따가 시간 나면 한번 심어보고. 알고 가죠? 요걸 지금 심어야지 새들이 안 먹어요. 청설모 지금 먹을 게 많으니까. 그래서 이제 내년 일월 이후 심으면은 얘들이 다 이렇게 먹어. 그래서 발화율이, 예, 적어요. 자, 심어 보겠습니다. 오늘도.